안녕하세요. 나와 같이 걸을까의 Brad입니다. 오늘 알아보실 영어회화 패턴은 should I 의문문입니다. Should I 의문문은 내가 뭐뭐 해야 할까라는 의미인데요. 과연 이 패턴을 가지고 어떻게 문장을 만들어서 사용되는지 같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컨텐츠로 쓰인 영어회화 패턴은 영어회화뿐만 아니라 영작문까지 한 번에 정리하실 수 있으며 5분 투자로 부담 없이 익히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랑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죠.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Should I 의문문의 첫 번째 패턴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. 무언가를 해야 하냐고 나의 의무를 물어보았을 때 사용하는 패턴으로서 should I 다음에 동사 형태가 바로 들어옵니다. 동사 원형인데요. 이때 동사가 타동사일 경우엔 뒤에 목적어가 반드시 있을 거고요. 자동사인 경우에는 뒤에 부사나 또는 전치사구 또는 아무것도 없이 문장이 나올 수 있겠네요. 자, 그 의미는 어떻게 되는지 보시면 내가 뭐뭐 해야 할까라는 의미니까 같이 하나씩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should I 의문문 형태의 example sentence 한번 살펴보죠. Should I call him first? Should I call him first? 라는 표현이었고요. call이라는 타동사에 him이라는 목적어까지 나와서 문장이 이루어졌습니다. 의미로는 내가 먼저 전화해야 하나? 라는 표현으로 상대방한테 내가 그 사람한테 먼저 전화를 할까 말까? 이렇게 고민할 때 물어볼 수 있는 표현이 되겠네요. 두 번째로 should I continue? Should I continue? 라는 표현인데요. Continue, 계속하다 라는 자동사로 사용되었고요. 의미는 계속할까요? 라는 표현으로 상대방한테 동의를 물어볼 수 있겠네요. Should I dress up? Should I dress up? 자, 우리가 파티 같은 데 갔었을 때 Should I dress up? 이라는 표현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요. 차려 입어야 돼. 그 파티 갔을 때 내가 차려 입어야 되는 거야? 라는 표현으로 Should I dress up? 이라는 표현으로 물어볼 수 있겠네요. Should I get a refund? Should I get a refund? Should I get a refund? 라는 표현인데요. 자, get 이라는 타동사 다음에 a refund, refund라는 명사가 나왔어요. refund는 우리가 환불이라는 표현으로 기억하시죠. 그래서 나 이거 환불 받을까? 라는 표현으로 Should I get a refund? Should I get a refund? 라는 표현으로 만들어 볼 수 있겠네요. Should I pick you up at the airport? Should I pick you up at the airport? 형태가 나왔는데요. Pick이라는 타동사가 나와서 you라는 목적어가 잘 나왔고요. 뒤에 up이라는 부사에 at the airport 형태로 전치사 구가 잘 정리가 되었네요. 그래서 의미로는 내가 차 가지고 공항으로 나가야 하니? 라는 표현으로 상대방한테 물어볼 수 있겠네요.
Should I take this medicine after meals? Should I take this medicine after meals? 형태가 나왔는데요. Take란 타동사에 this medicine, 이 약을 먹어야 되니? 라는 표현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약은 밥 먹고 먹어야 하나요? 라는 표현으로 의사 또는 약사한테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. Should I take this medicine after meals? 이 약은 밥 먹고 먹어야 하나요? 라는 표현으로요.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앞에 배웠던 예시를 가지고 writing practice 한번 해볼게요. 내가 먼저 전화해야 하나? 라는 표현. 자, 이때 상대방은 him이었었죠. 그에게, 그 사람에게 라는 표현 기억하시면서 전화하다 라는 동사 기억하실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먼저라는 부사 기억하셨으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문장 만드셨을 것 같은데 Should I call him first? Should I call him first? Should I call him first? 형태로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. 계속할까요? 상대방한테 계속할지 말지에 대한 동의를 물어볼 때 할 수 있었죠. 그래서 계속하다라는 동사 기억하시면 되겠고요. Should I continue? Should I continue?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네요. 차려 입어야 돼? 자, 아까 파티에 드레스를 차려 입어야 됩니까? 말아야 됩니까? 라고 할 때 차려 입어야 돼 어떤 동사를 사용했는지 기억하시나요? 자, 그럼 한번 해볼까요? Should I dress up? Should I dress up? Should I dress up? 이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습니다. 나 이거 환불 받을까? 나 이거 환불 받을까? 자, 우리 아까 refund라는 명사, 환불이라는 명사 기억하시죠? 자, 그러면 환불을 받을 수 있을까? 어떻게 할까? 라고 물어보는 건 어떻게 만들겠죠? Should I get a refund? Should I get a refund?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. 내가 차 가지고 공항으로 나가야 하니? 라는 표현이었는데요. 차를 가지고 라는 표현을 저희가 돌려서 말씀드렸죠. 바로 car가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. 그리고 공항으로 나가야 하니 라는 표현 어떻게 만들 수 있었습니까? Should I pick you up at the airport? Should I pick you up at the airport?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겠네요. 이 약은 밥 먹고 먹어야 하나요? 라는 표현. 자, 약을 먹다 라는 표현 우리가 어떻게 만들 수 있다? 기억하시나요? Take a medicine 이라는 표현이었었죠. 자, 그럼 문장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Should I take this medicine after meals? Should I take this medicine after meals? 라는 표현으로 만들 수 있었네요. 자, 지금까지 should I 라는 의문문 형태를 배웠는데요. Final summary 한번 해볼게요.
무언가를 해야 하냐고 나의 의무를 물어보았을 때 사용하는 의문문이라고 했고요. Should I 의문문 형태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의미는 내가 뭐뭐 해야 할까라는 의미였었습니다. 자, 지금까지 Should I 의문문 패턴 배우신다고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. 앞으로도 하루 5분 투자해서 저랑 같이 영어회화 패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